중국이 이천이십일 년에 비트코인 채굴을 전면 금지했다는 거 다들 기억하고 계시죠? 그런데 이번에 중국의 비트코인 채굴이 다시 부활했습니다. 그리고 단숨에 전 세계 점유율 삼 위까지 올라왔죠. 왜일까요? 첫 번째, 말도 안 되게 싼 전기 요금 때문입니다. 신장, 내몽골 같은 지역은 전기가 남아 돌아서 그냥 채굴해서 쓰라는 수준이에요. 두 번째, 데이터 센터 과잉 투자. 지방 정부들이 과하게 지어둔 데이터 센터 때문에 전력과 컴퓨팅 파워가 남아돌자 기업들이 그걸 채굴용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트럼프의 친암호화폐 정책, 그리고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. 수익성까지 살아나면서 개인과 기업, 채굴자들이 다시 몰려들고 있는 거죠. 실제로 카난 같은 중국 제조업체는 규제 이후에 이 점 팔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매출이 폭증했습니다. 중국 채굴 시장이 확실히 살아난 거예요. 그리고 지금 중국 내에서는 어차피 못 막는다라는 분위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중국이 다시 채굴 시장을 장악하기 시작하면 비트코인 시장의 힘이 또 한 번 크게 이동할 가능성이 있는데요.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시나요? 중국의 채굴 재부활, 비트코인의 호재일까요? 아니면 새로운 리스크일까요?